라리 누나 지켜보고 있어. 라리야, 심심해? 응? 너 장난감 줘도 장난감 가지고 안 놀고. 귀여워. 어디 이렇게 반항적이지, 애들이? 여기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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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어이구, 이뻐라. 언니 옆은 항상 볼보네. 응? 볼. 너 은근슬쩍 맨날 언니 옆에 있네. <laughs> 이쁜 년. 호이. 있어. 여기는, 어머, 이거 누구야? 우리 집 질투쟁이. 아, 눈 까디비지는 거 봐. 언니 지켜보고 있어. 벤츠, 너 라리랑 장난치지 마. 또 해봐. 장난 못 쳐가지고. 아, 귀여워. 얘네 어떡하지? 응? 얘네 왜 이렇게 귀여워? 셋 다? 볼보야, 넌 숨어서 보이지도 않아. 우리 라리가 제일 귀여워. 우리 라리가 제일 귀여워. 오구구구구구. 우리 집 막둥이. 아, 우리 집 막둥이. 우리 집 막둥이. 시끄러운 우리 집 막둥이. 그만하자, 우리 애기. 응? 응, 응.